원주, 원주는 예, 북원이라고 했어요. 북원. 그 다음에 이제 에, 충주는 어, 중원, 청주는 서원. 그 다음에 전북의 남원은 지금도 남원이에요. 이런 식으로 원자가 붙은 것들, 이런 것들은 대부분 에, 그 소재지, 그 수도권 소재지 이렇게 하면, 이거 사실 이거 저기 뭡니까, 그 신라 구주 오소경 할 때 나오는데 북원경, 중원경, 서원경, 남원경 이런 식으로 예, 그 오소경 할 때 나오는 것이고요. 작은 도시 서울이라는 얘기죠. 수원도 이제 서울 밑에 수원이고, 철원도 옛날에 그 궁예가 도읍했었던 적이